드립커피는 시원하게 못 마시나요? <laughs> 네.
얼음 드리면 돼요.
네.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딱 좋은 것 같이. 예, 아이고, 잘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고독사 사전 사후 통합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협동조합 리본의 대표 김은미라고 합니다.
아, 고독사. 드문 일을 하고 계시네요. 고독사라고 하는 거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건 아니고 그냥 고독하게 돌아가시는 거를 의미합니까? 아니면
저희 협동조합 리본에서 얘기하는 고독사는 자살도 포함됩니다. 네.
포함되고. 예. 작년에 부산에서도 자살이 굉장히 많았는데 고독사 형태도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런 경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해보시면은 제일 필요한 게 어떤 거라고 보세요?
이렇게 부산시에서 명확한 고독사는 1인 가구여야 하고 본인이 거주하던 곳에서 죽음을 맞이해야 하면서 72시간이 경과하여야 고독사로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되게
72시간이라는 거는 혼자 있었던 시간이 72시간.
죽음을 맞이해야 한, 죽음이 경과한 시간이 72시간이 경과해야 되는데 이 고립 정도도 또 맞아 떨어져야 된다고 해요.
72시간.
외부로부터 소통이 뭐 일주일 이상 아무런 연락을 못했다, 그런 조건들이 다 맞아야지만 고독사로 보고 있는데, 사람은 그 존엄성으로 마지막을 있어야 되잖아요. 고독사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이해도를 갖고 계시고 고독사 자체를 공감하고 계시는 거가 좀 저는 인상 깊었어요.
인생이 고해예요, 원래. 인생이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본질이에요, 본질. 그거를 사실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 힘들다 그러잖아요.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행복이 있는 거지, 그것과 무관한 행복이라는 건 내가 보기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행복이라는 게 고통이 없는 걸 행복이라 그러잖아요. 예, 고통을 하여튼 자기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행복이 올 수도 있고 행복을 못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고통을 자기가 잘 다루면 그게 행복이거든.
삶은 고통의 연속이다. 그때 저 눈물이 핑 돌아가지고 눈물 참는다고 되게 애썼어요. 저희 현장 자체가 그 죽음과 연관이 되어 있고 죽음으로 가신 분들의 각기 다루는 그 삶이 고통이거든요. 그럼 현장에 가서 치우면 저희는 그게 다 느껴져요. 또 제 삶 자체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후보님께서 그 고통이라는 단어를 쓰시면서 지나면 행복이다. 그걸 견뎌내면 행복이다 하는데 팬 됐습니다. 아, 이건 명언이다. <laughs> 이러면서.
그럼 어떻게 발견을 해요?
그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사전에 이 사람이 고독사 고위험군이다라고 하는 분들을 찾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것 같아요.
부산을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드는 지표 중에 하나가 자살률을 확 떨어뜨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내가 전문가들하고 우리 관련 단체들 또 우리 공무원들하고 다 같이 자살 대책회의를 한번 했었어요. 다행히 요즘 조금 줄어들고는 있는데 그걸 더 확실하게 좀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이 사례들 중에 가장 가슴 아픈 거는 내 이웃이었는데 이웃인 거를 인정을 안 하고 외면하고 질타하는 거. 이 사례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 얘기 들으니까 좀 많이 마음도 아프고 부산이 그런 삭막한 도시가 되면 안 되는데, 제가 지금 이번에 건 구호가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인데 그런 일들이 많으면은 절대로 살고 싶지가 않지. 사람들이 좋아야 되는데.
후보님께서 세상 사람들에 대한 진정성 있는 호소력 있는 것을 저는 오늘 느껴서 이렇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갖고 계신 마음이 이렇게 변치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태어난다면 어떤 도시에 살고 싶으세요?
부산이요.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도시 부산 화이팅!